안녕하십니까, 일월신국 천명화입니다. 어, 오늘은 이천이십 년 벌써 십이월 달입니다. 십이월 달에 재회수를 알려드리는 영상이고요. 어, 제가 여러분들께 재회대의 바람, 음, 뭐, 그 밖에 다양한 수들을 알려드린 지 벌써 일 년째 되었습니다. 제가 이천십구 년 십이월 달에 첫 재회수 영상을 제가 올려드린 걸로 기억이 나는데 벌써 열두 달이 이제 지나고 있네요. 벌써 일 년입니다. 벌써 이제 우리가 한 해를 또 한 살을 더 먹어가는 이런 시점에서 이제 낙엽이 떨어지고 이제 겨울 앞에 서 있죠. 그래서 오늘은 좀 어떻게 가을틱하게 좀 어떻게 브라운적으로 한번 입어봤는데 어떻게 너무 뚱뚱해 보이나? <laughs> 네, 일 년 동안 제가 여러분들께 재회수를 알려드리면서 많은 분들이 재회를 하셨고 또 재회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도 아직 있으시고 또 이별 통보를 받고 이별을 하는 분들도 많이 또 이제 생겨나겠죠. 이 재회운이라는 게, 어, 있죠. 뭐 재회운이 높다, 뭐 이번 달엔 재회운이 뭐 좋지 않다, 언제 재회운이 들어온다, 이런 이제 말을 많이 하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뭐 이번 달에 재회운이 좋아서 재회운이 잘 들어와서 뭐 노려볼 만하다, 이런 말을 이제 상대적으로 많이 하는데 재회운과 재회수는 조금 다릅니다. 그러니까 재회수가 잘, 재회수가 들어오는 날, 재회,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나, 재회수, 제가 알려드린 재회수 날짜를 잘 공략하면 재회운이 올라가죠. 그죠? 그래서 재회수는 재회할 수 있는, 재회할 수 있는 어떠한 기운을 넣어주기 좋은 날. 재회운은 나한테 그냥 기존적으로 있는 그냥 그날의 그 달의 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무속은 물론 나의 돈복이나 나의 재회복이나 뭐 나의 애정복이나 이성운을 궁금해서 뭐 찾아보기도 하고 점을 보기도 하는 곳이기도 하지만, 사실적 무속은 나에게 없는 것을, 그리고 내가 몰랐던 것을, 나에게 닥칠 것을 알아가려고 찾는 것이 무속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재회수를 공략을 해서 재회운을 높여주기 위한 어떤 그런 영상 그런 거죠. 그런 절차죠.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번 달 역시 재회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띠들이 있죠. 재회운은 보통 한 달에 평균 네 번 들어온다고 말씀드렸고요. 재회수는 어, 다섯 번 들어오는 달이 그 띠들이 재회수가 재회운이 강하게 작동할 수 있는 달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자 자생부터 그럼 알려드리겠습니다. 구일, 십육일, 이십일, 이십삼일, 삼십일. 축생 일일, 십이일, 이십일, 이십육일. 인생 삼일, 구일, 십사일, 삼십일. 묘생 오일, 십오일, 이십삼일, 이십구일. 진생 사일, 십일일, 이십일일, 이십칠일. 사생 삼일, 십일, 십육일, 이십일. 오생 일일, 칠일, 십육일, 이십사일. 미생 삼일, 십일일, 십육일, 이십육일. 신생 이일, 구일, 십사일, 이십일. 유생 사일, 구일, 십사일, 이십삼일. 술생 칠일, 십육일, 이십일, 이십삼일. 해생 일일, 팔일, 십육일, 이십구일. 이번 십이월에는 여자 자생이 좀 재회운이, 재회수가 강하게 들어오죠. 잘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남자 자생부터 들어갑니다. 이일, 팔일, 십육일, 이십일. 축생 구일, 십사일, 이십일, 이십육일. 인생 이일, 구일, 이십일, 이십구일. 묘생 사일, 십육일, 이십칠일, 삼십일일. 진생 이일, 십일, 십육일, 이십삼일. 사생 일일, 십일, 십육일, 이십삼일. 오생 일일, 칠일, 십육일, 이십사일. 미생 사일, 십오일, 이십일, 이십칠일. 신생 삼일, 칠일, 십구일, 삼십일. 유생 오일, 십일일, 십구일, 이십육일. 아, 힘들어. 숨이 차네. 어, 술생 구일, 십팔일, 이십육일, 삼십일일. 해생 사일, 십사일, 이십팔일, 삼십일일 이렇게 들어오고요. 어, 그냥 봤을 때 여자 자생만 재회수가 오일 들어오니까 잘 참고하시고, 그리고 평균적으로 재회수가 들어왔을 때 제가 삼일, 칠일, 이십일일 아시죠? 삼일, 칠일, 이십일일 정성을 공략을 하는 것이 좋다 어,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나와 내가 기다리고 재회를 기다리고 있는 그의 재회 합수일이, 재회 합수 똑같은 날짜가 들어오는 띠들이 사실 잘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합수가 들어오는 띠들은, 띠의 커플들은 어, 정성을 조금 정성껏 조금 보다 다른 달보다 조금 더 많은 정성을 조금 들여보는 게 훨씬 더 본인들에게 좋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십이월에는 지난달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크리스마스가 끼어져 있고, 그리고 한 해가 바뀌는 시즌이라서 기다림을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힘듦을 많이 이제 토하시기도 하시고, 그리고 많이 또 방황도 하시고, 그리고 이럴 때일수록 실수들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외롭고 모임도 많다 보니까 이렇게 그냥 이제 원나잇이라든지 기다림을 하고 있다가도 다른 상대에게 이렇게 갈아타는 어떤 그런 경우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갈아타는 게 잘못했다는 게 아니라 순간적인 내 감정에서, 순간의 외로움에서 갈아타고 나서 그, 그렇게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어떠한 모임이나 어떤 이런 크리스마스 시즌에 있어서, 연말에 있어서 잠깐 한눈을 팔아가지고 갔다가 얼마 불과 뭐 이, 삼 주도 되지 않고 그냥 원래 기다림을 했던 분들에게 다시 마음을 정진하시는 분들이 사실은 상당히 많습니다. 한쪽으로 계속 달리기를 했던 것보다 뛰다가 이쪽으로 갔다가 다시 오면 어떻겠어요? 길이가 더 길어지고 시간도 더 길어지겠죠. 그래서 외로운 거는 충분히 잘 알고 힘든 것도 잘 알아요. 어, 어, 이 사람이다, 정말 이 사람이다 싶은 사람이 나타난다면 조금 더 진득하고 진중하게 그 사람을 바라보고 난 뒤에 인연을 맺는 것도 정말 그게 옳은 인연법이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지금 기다림에 지쳐서 너무 외로워서 누군가가 그리워서 사랑받고 싶어서 그냥 한순간에 어떤 눈빛으로 그냥 누군가에게 빠져드는 건 조금 어리석은 생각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누군가에게 흔들리던 그 날이 본인의, 당신의 바람수일일 수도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어, 그래서 누군가에게 흔들리는데 어, 이상한데? 하면서 딱 봐. 영상을, 바람수 영상을 봐. 어, 오늘이 내 날짜네. 어, 그러면 다시 한번 잘 신중하게 생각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셨죠? 저희 일월신국은 오 대째 내려오는 무속집안이죠. 다양한 정보로 여러분들에게 삶의 질을 높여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당신들을 위해서 해주시는 게 좋겠죠? 일월신국 천명화였습니다.